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자, depin 프로젝트인 Teneo 무료 채굴하는 방법과 그리고 지갑 연결을 통해 추가 포인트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Teneo는 사용하지 않는 소셜미디어의 데이터를 통해 보상받는 depin 프로젝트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가지 depin 프로젝트를 하고 있죠. 노드페이나 블레스 등 이런 크롬 확장 프로그램 설치하는 방식으로 하는 무료 채굴하는 방식의 다른 프로젝트들과 함께 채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eneo의 트위덱스 팔로우수는 약 13만 명 정도 수준입니다. 초기 프로젝트입니다. 자, 크롬 확장 프로그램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클릭해서 설치 프로그램 설치 페이지로 이동해 줍니다. 자, Teneo 커뮤니티 노드 설치 확장 프로그램 페이지로 이동하셨으면 설치 클릭해 줍니다. 상단에 Teneo 확장 프로그램 설치를 하셨으면 아이콘을 클릭해 줍니다. Join Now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Sign Up을 클릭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계정을 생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입력하시고 패스워드를 한 번 더 입력하고 Create an Account를 클릭해 줍니다. 초대 코드가 필요합니다. 초대 코드는 LQPLN을 입력해 줍니다. 초대 코드를 입력하시고 추가 boosting 효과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Check your email, 이메일을 체크를 해줍니다. 여러분들의 이메일에 등록된 이메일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 Teneo에서 발송을 한 Confirm Sign Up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Confirm Sign Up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Your email is verified, 이메일을 인증 받으시고 다시 한번 Teneo 확장 프로그램, 크롬 확장 프로그램 클릭하시고 Join Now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성한 계정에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고 Sign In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Teneo 확장 프로그램에 Connect Node를 클릭해서 노드를 연결해 줍니다. 자, 그렇게 클릭해 주시게 되면 Connected 됐다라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포인트를 채굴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Go to Dashboard를 클릭해서 대시보드 페이지로 이동을 해줍니다. 자, 대시보드 아래쪽에 있는 Reward를 클릭해 줍니다. 가장 첫 번째로 Link Wallet을 클릭해 줍니다. Link Wallet을 클릭하시게 되면 메타마스크로 지갑을 연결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지갑이 연결이 되면 오른쪽 상단에 연결된 지갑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고 5만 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렇게 지갑을 연결하시게 되면 트위덱스 X에 연결할 수 있도록 2번이 활성화가 됩니다. Engage Now를 클릭해 줍니다.
자, 지갑 주소가 보이게 될 거고요. 그리고 지갑을 verified 하라는 메시지가 보이게 될 겁니다. 클릭해서 지갑을 verified 시켜주시고요. Connect X 눌러줍니다. 그리고 Authorize에 클릭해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트윗X의 핸들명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세 가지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Follow하고 트윗을 좋아요, 그리고 retweet을 하라고 합니다. 자, follow 눌러줍니다. 눌렀죠. 다시 돌아오셔서 must follow는 됐고요. 두 번째 like도 클릭해 줍니다. Like 눌러줍니다. 다시 돌아오고 세 번째 retweet도 눌러줍니다. 자, repost 클릭해 줍니다. 다시 돌아와 줍니다. 세 가지가 다 됐고요. 로봇이 아닙니다. 체크를 하고 submit 눌러줍니다. Thank you for engaging with us on X가 되어 있습니다. Back to the dashboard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대시보드 돌아오게 되면 claim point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Claim point 눌러줍니다. 자, 48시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틀 정도 지나면 포인트가 반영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 있는 Connect to Discord를 클릭해 줍니다. Connect Now. 트윗X와 동일하게 지갑 주소 그리고 연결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디스코드에 여러분들의 핸들명이 돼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teneo 디스코드 서버에 가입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디스코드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Teneo 디스코드 페이지로 이동을 해줍니다. 자, Accept Invite 클릭해줍니다. 자, Complete 클릭해줍니다. 자, 몇 가지 verify 시키기 위한 스텝 몇 가지를 완료를 하시고 디스코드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디스코드에 가입을 하신 이후에 새로 고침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must join Teneo Protocol 서버에 녹색 체크가 되면서 요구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로봇이 아닙니다. 클릭해 주시고 그 Submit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디스코드까지 quest를 완료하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claim point를 클릭해 줍니다. 디스코드 역시 약 48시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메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디핀 프로젝트인 teneo 무료 채굴하는 방법과 지갑 연결 그리고 소셜 계정 연결을 통해서 포인트 farming하는 방법 함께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